저희 휘트니스피플 우먼 노원점을 방문하시게 된 계기가 어떻게 되실까요?
어, 일단 제가 살면서 인생 최고 몸무게를 찍었는데 이제 다이어트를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는 있었는데 그 저 제 주변의 지인이 자기가 여성 전용 헬스장을 다니고 있는데 되게 만족하면서 잘 다니고 있다라고 추천을 해줘서 저도 이곳에 방문을 하게 되었습니다.
휘트니스피플 이용하시면서 시설적으로 어떤 것이 만족스러우셨나요?
어, 일단 여기 헬스장에는 기구가 되게 다양하게 정말 많이 있는데요. 여자가 몸을 만들 때 중점으로 생각하는 곳과 관련된 그것을 타겟으로 하는 기구가 다양하게 많이 있는 것 같아서 그것에 대해서 더 전문적으로 운전, 어, 운동을 할 수 있다는 게 만족스러웠고요. 또 헬스장이 전반적으로 밝고 되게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어서 운동을 올 때 되게 기분 좋게 운동을 올 수 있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.
어, 피티를 하면서 어떤 점이 좋으셨고 결과적으로 어떤 점이 만족스러우셨나요?
어, 일단 피티를 시작하게 되면 트레이너 선생님께서 뭐 식단이나 어, 운동하는 자세, 그리고 기구 사용법 이런 것들에 대해서 정말 일부터 십까지 정말 다 알려주세요. 그래서 영양을 챙기면서 건강하게 운동을 할 수 있다는 점이 만족스럽고, 이게 트레이너 선생님이랑 같이 운동을 하는 거다 보니까 지루하지 않게 재밌게 화이팅 해서 운동을 할 수 있다는 점이 만족스럽고, 결과적으로는 체력도 진짜 많이 늘었고 근력을 챙기면서 몸을 만들 수 있다는 게 만족스럽습니다.
피티를 고민하시는 분들께 한마디 부탁드립니다.
여러 가지 이유로 피티를 고민을 했던 사람인데요. 어, 막상 피티를 다녀보니까 재밌고 건강하게 운동을 할 수 있다는 점이 좋고 몸과 건강이 전체적으로 건강해지는 것 같아서 되게 만족을 하면서 다니고 있거든요. 그래서 고민하시지 말고 일단 시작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.